아, 이곳은 하, 중국 그, 예, 예, 하루성입니다. 아, 아름다운 곳인데 여기 배에 앉아서 공연을 본답니다. 아, 자, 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공연이 아니고 쇼 공연을 하고 있죠. 쇼 공연. 대단합니다. 중국만이 가능한 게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아, 하루성 엄청나네요. 예, 하루성을 지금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. 이요? 태평, 태평선사네요. 태평선사. 오, 이게 태평선사구만요. 사찰이네. 아, 태평선사님이시네. 이것은, 어? 이, 요, 요 부처 한 분만 계세요? 아, 사찰은 있네요. 아유, 아, 사대천왕이 이 태평선사는 하루, 하루성 안에 있는 태평선사라는 아, 사찰입니다. 예, 중국은 역시 이 포대 정복이 사대천왕이 계시고, 예, 고맙습니다.
사대천왕 계시는 거예요?
아, 잠깐 한번 중국의 사대천왕을 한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통 안에 없어요?
사장님 다 모든 우한, 액난을 다 소멸해 주시고, 예, 사대천왕님입니다. 네. 사대천왕님 호법을 받, 이, 사대천왕의 호법을 받고 있습니다. 네. 역시 중국다운 스케일, 장대한 스케일에 예, 잘 모시고 있는 곳이네요. 아, 요 제신전도 있습니다. 예, 그 특이한 것은 또 여기 동진보살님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무전입니다. 가로성 안에 있는 네, 예, 그래서 중국은 그래 대단합니다. 음, 야. 음, 딱 이상하게 동진보살하고 똑같이 있네요.
동진보살님이요?
어. 참, 이 특이하게 이거는 중국은 특이한 게 뒤에 동진보살 또 마주 앉아 있어. 예? 어, 안 빠지잖아.
아, 근데 잘해서
요, 요, 이게 제 신전, 제 신전도 있는데요. 이 중국은 건축물에는 동진보살을 지키고 있어. 딱 그렇네요. 근데 특이한 게요. 예. 하여튼 정복.
아, 저 밑에 똑같이 여기 포대 할아버지 계시고 저 위에 부처님 계시고 하네요.
아, 딱. 예, 그런데 딱 이, 이, 그런 게, 저, 천황전이네, 여기가.
네.
천황전이 되고, 네. 지장전. 지장전. 이거 지장전인데요. 지장전. 네. 문창성. 문창성, 지, 야, 문창성이. 저가 대웅보전이네요. 요거 지장전이고, 와, 이, 그렇게 삼겹살짜리 되네요. 요거 좀 삼겹살짜리. 딱 삼겹살짜리 되는 거야. <laughs> 신기하네요. 삼겹살짜리 되네요. 대웅보전. 아, 요거 이제 제신전이에요. 중국의 제신전. 아유, 여기가 제신전. 아이고, 세상에, 다 그렇습니다. 이게 중국의 제신전입니다. 예, 중복. 예, 대단하십니다. 네, 대단하십니다. 사대천왕이 예, 딱 제신을 보호하고 계시네요. 사대천왕님이 제신들을 보호하고 계십니다. 예, 대단하십니다. 역시 중국 땅 동유보살님이 뒤에 있고, 뭐 그렇습니다. 예. 중국 팔 대, 예, 감사합니다. 관음장군이시고, 저, 네, 대신전에 인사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대신인전. 아, 처음 봅니다. 여기, 예, 요 제신전에 가요. 제신전. 제신전.
부처님 여기 계신 부처님 굉장히
아,
지장부처님이네요.
요는 지향부처님, 저는 대웅분전이고요.
여기 지장부처님.
아니, 여기 지향전. 저 지향전이고, 요 제신, 제복 주는데.
어, 그래요.
특이하더라고요. 들어가 보니까.
저 코, 코대 할아버지 아니에요?
아니, 틀려요. 아니, 가보세요. 신기하더라고요.
이건 또 코대 할아버지 뜻은 똑같은데.
호전하네요.
보면은
아니, 특이하네, 이거.
그물도 풀었다 당겨야지.
신기해요. 와. 아니요.
아, 장터 재신전. 네, 좀 좋습니다. 아, 잠깐만, 어, 이거 한번 등이 예뻐. 예, 예, 재신전입니다. 천왕전, 천왕전, 천왕전에는, 하, 이제 갑시다. 다음에 아주 자세히 보고 가시면 되겠다. 그래도 대웅보전의 부처가 대단히 위험한 걸음하시네. 지장보살이죠. 예, 지장.
응, 그래서 인사한 거야.
예, 예, 아십니다. 좋은 일들만 이끌어 좀 도와주십시오. 예, 다녀가면. 예, 아쉬움을 남기고 가겠습니다. 대웅보전.
이게 또 그런 것도 있는데 옛날에 예.
지금 팔각이 있네, 팔각이. 네. 네.
부두로 가시겠다.
이 신기한 거 입어서 마주보고 있다, 이게.
그래, 근데
중국은
항상 동진보살님이 뒤에 계시던데.
동진보살님이
항상 이게, 그래, 모든 걸 나쁜 걸 치낸다는 거죠.
왜 그러냐면 들어오기 전에 모든 거 나쁜 거 치면 신장이죠.
아, 신장에 대해서 이게 내가 좀 많이 배운 것 같아.
우리가 원했던 동진보살님도 이랬지.
그렇죠.
스님 동진보살님 거기에 들어있는 거죠.
어. 우리가 그랬던 게죠, 이게, 이게. 그 신,
가세요. 이제 조금만 해야 돼.